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같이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들이 있는데요. 이게 뭐냐면 산모 혈액 샘플 하나로요. 태아의 염색체 이상이랑 또 특정 감염병 위험까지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알 수 있다는 새로운 산전 진단 기술에 대한 겁니다.
네, 맞습니다. 원래는 그 태아 염색체 이상 보는 비침습 산전검사, 엔아이피티라고 하죠. 그거랑 톡소포자충이나 뭐 풍진, 씨엠브이 같은 선천성 감염, TORCH 검사가 아예 별개였거든요.
그렇죠. 따로따로 했었죠?
네, 그래서 여러 번 검사해야 하고 뭐 비용도 그렇고 또 기다리는 동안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 점들이 있었죠.
네, 맞아요. 오늘 저희가 볼 이 기술 문서랑 특허 자료가 바로 이 두 검사를 어, 하나로 합친 NIPT TORCH 통합 검사라는 건데요. 이 기술의 진짜 핵심은 그 NIPT 검사 데이터 중에서 예전엔 그냥 지나쳤던 부분 있잖아요. 거기서 중요한 정보를 찾아낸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, 정확히 보셨어요. 그러니까 산모 혈액 속에는 태아 디엔에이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산모 자기 디엔에이도 있고 또 전체 데이터의 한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다양한 미생물에서 온 디엔에이 조각들, 그 씨에프디엔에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막 섞여 있어요.
아, 미생물 디엔에이까지요?
네. 기존 엔아이피티는 여기서 태아 염색체 정보만 딱 봤다면 이 통합 검사는 바로 그 비인간 유래 디엔에이 서열, 이걸 분석해서 TORCH 감염을 일으키는 병원체 디엔에이를 직접 찾아내는 거죠. 뭐랄까, 버려지던 데이터에서 금맥을 캔 거랑 비슷해요.
와, 병원체 디엔에이를 직접 찾는다. 이게 중요한 거군요. 그럼 기존에 쓰던 항체 검사하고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? 이게 왜 더 좋은 방법일 수 있는 거죠?
아, 네. 중요한 질문인데요. 그 기존 항체 검사는 감염이 됐을 때 우리 몸이 어, 반응해서 만들어내는 항체를 보는 거잖아요. 일종의 간접적인 방식이죠.
그렇죠. 항체를 보는 거니까.
네. 그래서 감염 아주 초기에는 항체가 아직 안 만들어졌을 수 있으니까 진단이 안 될 수도 있고 이걸 진단 공백기라고 하죠. 또 산모 면역 상태에 따라서 항체 반응이 약하면 정확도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그리고 이게 예전에 걸렸던 건지 지금 막 걸린 건지 좀 애매할 때도 많았고요. 근데 이 통합 검사는 병원체 디엔에이 그 자체를 직접 찾아내니까 검사하는 그 시점에 정말 활동성 감염이 있는지 이걸 훨씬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직접 찾으니까 훨씬 명확하다. 어, 근데요. 혈액 속에는 진짜 온갖 디엔에이 조각들이 다 섞여 있을 텐데 그 많은 것들 속에서 어떻게 딱 병원체 디엔에이만 정확하게 골라내는 건지 궁금하더라고요. 자료 보니까 다층 필터링 시스템 이런 좀 복잡해 보이는 과정이 있던데요.
네, 맞아요. 그게 이 기술의 어떤 정교함이 보이는 부분인데요.
음, 비유하자면 강가에서 사금 채취하는 거랑 비슷해요. 엄청나게 많은 모래랑 자갈, 그러니까 배경 잡음이나 오류, 다른 미생물 디엔에이 같은 것들 속에서 아주 작은 금조각, 즉 병원체 디엔에이를 찾아내는 거죠.
아, 사금이요? 네네.
그래서 여러 단계의 필터를 써요. 일단 어디 붙어야 할지 좀 애매한 디엔에이 조각들을 걸러내고요. 그 다음엔 우리가 찾는 씨에프디엔에이의 특징적인 크기가 있거든요. 그 크기에 맞는 조각만 남겨요. 또 사람이나 흔한 미생물에도 공통으로 있는 서열들이 있어요. 이런 걸 제거해서 병원체 고유의 신호만 남기는 거죠.
아, 공통서열 제거.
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찾아낸 신호가 병원체 유전체 여기저기에 골고루 퍼져 있는지 확인해서 특정 부분에만 막 몰려있는 오류 신호 같은 것들을 걸러내는 거예요. 이렇게 여러 겹으로 걸러내야 아, 이건 진짜 감염 신호다 하고 인정하는 거죠.
와, 비유를 해주시니까 훨씬 이해가 잘 되네요. 겹겹이 거르는 거군요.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그럼 실제로 이게 효과가 있는지 보여주는 뭐 연구 결과 같은 것도 있었나요? 자료에 혹시?
네, 있었습니다. 파일럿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. 기존 NIPT 샘플 한 이천 개 정도를 이 방식으로 다시 분석해 봤대요. 그랬더니 거대세포 바이러스 씨엠브이라고 하죠. 이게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왔고 파르보 바이러스 비십구는 영 점 이 퍼센트, 단순 포진 바이러스 에이치에스브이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 검출됐다고 보고합니다.
오, 실제로 찾아냈군요.
네, 이게 그냥 오류가 아니라 실제 감염을 찾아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. 특히 검출된 사례들 보면 병원체 유전체 여기저기에서 디엔에이 조각들이 균등하게 발견돼서 아, 이게 진짜 감염이구나 하는 걸 뒷받침했고요. 씨엠브이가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나온 건 어쩌면 기존 방식으로는 진단되지 못했던 감염 위험을 이 검사가 찾아낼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렇군요. 그럼 이게 실제로 딱 적용이 되면 산모 입장에서는 뭐가 제일 좋아지는 걸까요? 실제적인 이득이랄까? 그런 게 궁금해요.
역시 가장 큰 건 편리함하고 어, 심리적인 안정감일 거예요. 피 한 번 뽑아서 두 가지 중요한 정보를 다 알 수 있으니까요. 병원 가는 횟수도 줄고 결과 기다리는 시간도 줄어들죠.
그렇죠. 한 번에 되니까.
네. 그리고 기존 항체 검사가 좀 애매할 때가 있어서 괜히 걱정하거나 아니면 확인하려고 양수천자 같은 침습 검사를 해야 할 때도 있었잖아요. 그런 필요성도 자료에 따르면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을 걸로 기대된대요. 당연히 비용도 절약되고요.
와, 검사 과정도 편해지고 불안감도 줄어든다니 이건 정말 큰 장점인데요. 그럼 앞으로 이 기술이 더 발전할 수도 있을까요? 뭐 그런 내용도 혹시 있었나요?
네, 그런 가능성도 제시돼 있었어요. 예를 들면 요즘 문제되는 지카나 뎅기 바이러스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새로운 병원체들을 분석 대상에 더 추가할 수도 있고요. 좀 더 나아가면 산모의 장이나 질 안에 있는 미생물 생태계, 그 마이크로바이옴 상태까지 파악하는 방향으로 확장될 수도 있대요.
마이크로바이옴까지요? 와.
네, 그야말로 개인 맞춤형 정밀 산전 관리로 가는 되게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는 거죠.
네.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함께 자료들을 쫙 훑어보니까 이 NIPT TORCH 통합 검사가 정말 한 번 피 뽑는 걸로 산모랑 태아 건강에 대해서 훨씬 많은 정보를 주고 기존 검사의 어떤 불편함이나 한계를 넘어서려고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똑똑한 접근 방식 같아요. 편리함과 정확성을 같이 잡으려는.
맞습니다. 핵심은 그거죠. NIPT 하면서 얻었지만 예전에는 활용하지 못했던 데이터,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찾아내고 또 아주 정교한 분석 기술로 그 정보의 신뢰도를 확 높였다는 점. 이건 뭐 산전진단 분야에서는 정말 주목할 만한 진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요. 언젠가 이 기술이 산모 혈액 속에 있는 무- 문자 그대로 모든 유전 정보를 다 분석할 수 있게 된다면 미래 건강관리는 또 어떤 모습이 될까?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